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어, 저는 고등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체육교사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교사 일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시에 좀 가까이 있는 직업을 가진 사람입니다. 학교에서 아이들 실기지도 하면서 제가 이제 상담도 하잖아요. 네, 어디 대학을 쓸지, 실기는 얼마나 해야 될지 상담도 하는데요. 음, 저는 경기도 용인에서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경상도에 있는 학교를 제가 지원할 일은 뭐 사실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요 인근에서 우리 아이들이 지원하는 학교들을 제가 내신 몇 등급에 실기를 얼마 해야 되는지 계산해 볼 수 있는 어, 엑셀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 프로그램에 오늘은 내신 오 등급 넣어보고 그리고 육 등급까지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서 학교별로 어느 성적에 실기를 어느 정도 해야 갈 수 있는지, 그 리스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화면 보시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인 수치는 당연히 아니죠. 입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만 어, 그동안의 입시 결과라든지, 그래서 제 경험상 어, 요 정도로 예측하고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체대 입시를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어, 이 학년 친구들이겠죠. 뭐, 어, 요런 성격으로 어, 공부 성적과 실기 점수가 합쳐져서 어, 실기 전형 합격이 결정된다. 뭐 요렇게 좀 이해해 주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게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교 리스트가 요렇게 있고요. 지금 내신 오 등급이라는 점수를 넣었는데요. 오 등급에 해당하는 어, 전형 총점에서의 내신 환산점이 있고요. 합격하는 학생들이 주로 가지고 있는 내신 점수, 그리고 실기를 잘할 경우에, 그러니까 내신이 좀 낮은 친구들이죠. 실기를 잘할 경우에 합격하는 학생들의 내신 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기 점수를 더했, 더했을 때 합격 확률이 어, 꽤 높은 안정컷 으로 보는 총점이 있고, 기대컷, 어, 예비 끝번호까지 본다면 혹시나 요 정도까지 좀 합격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기대컷 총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안정감수는 뭐냐면 실기 배점표를 요렇게 했을 때 맨 위에 있는 기록들, 이걸 받으면 실기가 이제 만점이 되죠. 만점이 되는 걸 우리는 올만점이라고 하고요. 한 칸 내려오는 거 하나에서 감점을 하나 받는 거를 일 감, 그러니까 일 점 구 감이면 한 이 감 정도까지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등급에, 오 점 영 등급에 해당하는 평균 오 점 영의 환산점이 가천대 체육학부는 이백구십사 점이고요. 합격생들의 평균 점수에 거의 준합니다. 그래서 요 오 점 영 등급의 학생들이 실기를 올만하면 무조건 붙는다. 일 감까지도 거의 붙고 일 점 구 감은 조금 쫄린다. 어, 기대컷에 가깝다. 요렇게 보는 프로그램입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는 오 점 영 등급에서 합격은 안 된다. 실기를 올만해도 안 된다. 요렇게 보고요. 관동대 스포츠 레저학 전공, 스포츠 재활의학 전공은 오 점 영 등급이 오백십 점으로 환산돼요. 근데 합격하는 아이들의 평균을 제가 한 사백팔십에서 오백일 점으로 보고 있고, 실기를 상위권일 경우에는 내신 환산점 사백오십, 사백팔십 뭐 요런 아이들이 쓴다고 하니까 오백십 점이면 실기에서 조금 여유가 있다. 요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강남대 체육학과입니다. 올해 내신 반영하는 방식이 바뀌면서 전년도보다는 등급이 좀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라고 적정 지원 등급을 사 등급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조금 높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실기가 한순간의 실수, 찰나에 좀 점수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매우 좋다면 육 점 오 등급, 칠 등급에서도 올만을 목표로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스포츠 건강학과, 네, 오 등급에서 지원 가능하고 육 등급, 칠 등급도 합격이 가능합니다. 자, 경기대 어렵고요. 강원대 체육교육과, 체육교육은 체육교육이죠. 좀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극동대 스포츠재활학과, 나사렛대 재활스포츠학부, 네, 육 등급대에서 가능한데요. 어, 극동대 같은 경우는 음, 모집 인원 대비해서 경쟁률이 최근에 좀 낮았습니다. 네, 경쟁률이 낮았어요. 이공이사에서는 뭐 영 점 구이 대 일이고요. 이공이오는 이 점 사사 대 일. 올해 거는 제가 지금 확인을 안 했는데 아무튼 선호도가 높은 학교는 아니어서, 어, 합격권에서 실기가 굉장히 타이트하진 않고요. 조금의 실수가 있어도 지원자가 적다면, 충원율이 높다면 또 가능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나사렛대 재활스포츠학부 제멀 이백구십을 뛰어야 돼요. 요게 좀 타이트합니다. 다만 윗몸 일으키기 종목이 있는데 여기서는 만점 기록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조금 수월하고요. 자, 남서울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스포츠 비즈니스학과 사 등급대에서 합격생들이 주로 나오는데 오, 육 등급에서도 실기를 잘한다면 합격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메디신볼이 신설됐어요. 근데 이제 더 이상 놀랍지 않습니다. 체대 입시에서 메디신볼은 이제 사실상 너무너무 흔한 거의 기본 종목이기 때문에 놀랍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 단국대 생활체육학과입니다. 네, 오, 육 등급에서 실기 잘하는 친구들이 지원을 하죠. 지원을 합니다. 네, 실기를 잘해야 됩니다. 이십 미, 어, 이십 미, 제멀, 어, medicine ball 던지기 있는데, 어, 이십 미, 네, 이거 자출이고요. medicine ball, 고무공이고요. 그래서 난이도가 어려운 실기는 아닙니다만, 네, 오 등급대에서, 어, 올만점, 오 등급대에서 내신을, 어, 이, 내신 오 등급대에서 실기 뭐 이감 이렇게 해서 합격을 노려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국대 체육교육과입니다. 단국대 체육교육과는 내신 등급별 점수차가 생각보다 이게 크지가 않아요. 내신 등급별 점수차가 크지가 않은데 실기 급감별 점수차는 큽니다. 그래서 정시보다 수시에서는 실기가 되게 중요하게 작용하고요. 실기를 잘할 경우에는 산술적으로는 육 점 영 등급에서도 합격이 가능합니다. 다만 수능 최저가 있죠. 국수영 탐하나 이계함 육. 그래서 이계함 육을 맞추는데 내신 육 점 영 학생이 이걸 맞출 수 있을까요? 네, 맞출 수는 있는데 쉽지 않죠. 그래서 내신대가 조금 요렇게 삼, 사 등급대에서 형성된다라고 보는데 아무튼 육 점 영 등급에서도 실기를 잘하면 합격은 가능한 학교입니다. 자, 다음 대전대 스포츠건강재활학과, 대전대 스포츠운동과학과, 여기도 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준비하기에는 쉽죠. 근데 여기서 쉽지 않다는 건 뭐냐면 어, 내신 등급별 점수차는 뭐 이렇게 십 점, 십 점, 십 점, 십 점, 십 점씩 떨어지는데 실기는 한 급 간에 십오 점입니다. 그래서 실기가 실질적으로는 당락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 등급대에서 육 등급대에서도 합격이 가능하고요. 대진대 스포츠건강학과, 여기는 포천에 있죠. 인경기 학교인데요. 유연성이 있어서 좌전굴, 선천적으로 좀 유연성이 없다면 접근이 조심스러운 학교고요. 동국대 체육교육과 마찬가지로 오 등급에서 오 점 영 등급에서 실기 아주 잘하면 가능은 합니다. 오 등급 초반까지도 가능은 한데 여기도 유연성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유연성 삼십 센티미터, 못해도 이십구 센티미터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되는 학교이고요. 목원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여기도, 여기도 어, 충원율이 꽤 있는 대학인데, 네, 여기 내신 등급별 점수차와 실기 한급 간의 점수차를 봤을 때, 어, 실기가 조금 중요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어, 실기 종목이 좀 평이합니다. 평이해요. 심미랑 재멀 평이하죠. 그래서 이 동네 지역 아이들이 좀 소신껏 지원하는 것 같고, 종목이 평이하다 보니까 다른 대학이랑 중복 지원하면서 조금 안정 지원 경향이 조금 있는 느낌이 아닌가. 그래서 충원율이 좀 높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음, 천안권의 터줏대감 백석대 스포츠과학부입니다. 복근이 살아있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선택을 많이 받는 학교입니다. 복근 파울 규정도 좀 조금 조심스럽게 준비해야 되는 학교입니다. 잘 준비하시고요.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 아이들이 특수교사를 꿈꾸는 체대 입시생은 사실 많지는 않아요. 다만 대학을 찾아보는 과정에서 어, 특수교사를 해볼까? 이런 친구들이 좀 있기는 한데, 네, 그렇게 하면서 접근을 하게 되기는 한데, 네, 특수체육교육과, 어, 수과보다는 성적대가 높죠. 근데 오 점 영에서 실기를 잘한다면 저는 붙을 수 있다라고 보고요. 어, 삼육대 힘들고, 상명대 같은 경우는 가능합니다. 다만 실기를 아주 잘해야 됩니다. 실기를, 네, 높아요. 삼백오 센티미터 뛰어야 되고요. 네. 십이 점 칠 미터 던져야 되고요. 네, 어렵습니다. 근데 이 십이 점 칠 미터인데 이게 영상에서는, 상명대가 제시한 영상에서는, 영상에서는 니스포공, 강남대에서 쓰는 니스포공으로 던졌는데 실제로는 이제 좀 큰 거 가천대에서 쓰는, 네, 고, 뭐, 진웅 거를 쓴다는 고 했죠. 작년에 썼죠. 그리고 실제로 유튜브에서 상명대가 올린 영상에도 보면 실제 시험장에서는 다른 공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라는 그 문구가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상명대 천안 메디신볼, 어, 진흥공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상명대 천안이 아니라 서울의 스포츠건강관리 전공입니다. 네, 천안 캠퍼스 같은 경우는 유연성이 매우 좋아야 된다는 점, 네, 요거 참고하시고, 만약에 실기가 된다면, 네, 낮은 성적에서 아주, 음, 실기 급간이 점수가 탄, 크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 있다. 네, 오 점 영, 육 점 영에서도 지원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요. 상지대 체육학 전공, 작년에, 어, 유연성을 폐지하면서 학생들의 선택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정시에서도 학생들의 선택을 좀 많이 받은 학교인데 심미재멀 복근이고요. 만점 기록은 평이합니다. 그래서, 음, 아이들에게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가 되는 학교고 경쟁률도 크게 높지 않습니다. 다만 다니는 학생들 중에는 그래도 좀 만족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뭐 소신껏 자기 성적대 보시고 종목이 평이하니까 한번 공부하러 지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경대 스포츠 앤 테크놀로지 학과 실기로 일 단계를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실기가 막강하다면 지원해 보시고요. 이제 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신설됐는데 일단 유연성이 돼야 돼요. 유연성. 유연성 때문에 좀 아이들의 지원이 조금 꺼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실기를 아주 잘할 경우에 좀 낮은 내신에서 역전할 수 있는 학교다. 칠 등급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서울여대 스포츠운동과학과, 네, 서울여대만의 내신 반영 방식이 있는데 뭐 뭐, 뭐, 네, 아무튼, 음, 오 등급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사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서원대 레저스포츠학부, 서원대 헬스케어 운동학과, 네, 오 점 영 등급, 음, 육 등급까지도, 뭐 칠 등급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어, 선문대학교 스포츠과학과 피트니스 재활학과, 어, 복근 파울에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복근 파울을 좀 강하게 잡는 느낌을 저는 받았고요. 어, 실기 종목이 평이해서 너무 낮은 등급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또 작년부터 내신 반영 방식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입결이 좀 올랐고 올해는 또 조금 바뀌어서 작년보다는 약간 떨어질 여지가 있지 않나 해서 나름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네, 선문대, 네, 오 등급 내외에서 지원하는 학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결대 체육교육과 올해 내신 반영 방식이 바뀌었어요. 쉽게 말하면 작년까지는 수학이 필수였는데 올해부터 수학이 안 들어가면서 올해, 어, 성적대가 좀 올라갈 거예요. 작년 입결 평균 등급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등급보다 무조건 이제 올라가는 해가 될 텐데, 음, 실기는 타이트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실기 감수 수시에서는 생각보다 아이들이 실기를 잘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세명대, 제가 좋아하는 세명대 생활체육학과인데요. 세명대 같은 경우 올해 복근 폐지 농구 신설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좋아하겠죠. 준비하기는 좀 좋은 학교고, 그리고 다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학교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체육을 공부해보기 좋은 학교니까 네, 소신껏 지원해 보시고요. 수원대 스포츠과학부, 네, 오 등급대에서 지원하죠. 이 감 이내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못해도 사 감 이내는 해야 된다. 백을력 제멀 만점에 달리기 싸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원대 스포츠과학부 전공 축구, 농구, 체조 같은 경우는 어, 좀 배운 아이들, 선수 출신들이랄까요? 네, 배운 아이들에게 매우 유리하고요. 음, 실기를 잘할 경우에 매우 낮은 내신, 내신에서도 역전이 가능한 학교입니다. 다음 순, 순천향대 스포츠운용산업학과, 옛날에 이제 작년까지의 사회체육학과죠. 네, 오 등급 내외에서 가능하고요. 순천향대 스과 같은 경우는 좀 무서운 학교입니다. 무서운 학교, 복근 폐지, 그리고 농구 골밑슛이 신설됐는데요. 네, 실기를 아주 잘한다고 해도 아이들이 매우 선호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잘한다고 해도 매우 매우 실수 없는 아주 매우 매우 잘해야 된다. 이렇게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 등급 내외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안양대 스포츠계열 자유전공 스포츠과학과 실기 종목이 평이하고요. 근데 캠퍼스가 안양이 아니라 강화도에 있어서 아이들이 많이 선호하지는 않는데요. 네, 오 등급 내외에서 육 등급까지 지원 가능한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원광대 스포츠과학부인데요. 원광대 스과 같은 경우는 유연성이 있어요. 유연성이 있어서 어, 조금 선천적인 유연성 능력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제가 좋아하는 원광대, 원광대 체육교육과, 원광대 체육교육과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사 합, 삼 합 십사예요. 삼 합 십사. 근데 탐구가 두 과목 봅니다. 그래서 예전에 영어 하나, 탐구 하나, 탐구 하나, 삼 합, 아, 요거 안 됩니다. 탐구 두 과목 평균으로 들어갑니다. 평균으로. 그래서 삼 합 십사 등급 이내. 네, 그래서 그게 된다고 하면 어, 사실상 내신이 좀 무의미한 구조의 실기 배점표이기 때문에 체육교육을 희망한다라고 했을 때 매우 매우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인천대 운동건강학부 육 점 영 등급에서, 아, 오 점 영 등급에서 아주 아주 우주상향으로 지원해 볼 수는 있다. 근데 다만 쉽지는 않다. 사 등급 때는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인천대 스포츠과학부 마찬가지입니다. 오 점 영 등급에서는 뭐 지원한다고 했을 때 아주 우주상향 느낌이고요. 다음 중부대 스포츠건강관리학 전공, 중부대 재활복지학 전공 다 지원 가능하고, 가능하고요. 중부대 특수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는 네, 지원이 조금은 힘들긴 해요. 힘들긴 한데 그래도 내가 상향으로 한번 노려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실기를 올만한다고 했을 때 혹시나 혹시나 기대해 볼 수 있지는 않을까. 근데 오 점 영 등급에서 사실 쉬운 학교는 아닙니다. 네, 한국교통대 스포츠산업학과, 한국교통대 스포츠의학과랑 두 개의 학과가 있는데 스포츠의학이 조금 높은 느낌은 있어요. 네, 스포츠산업학과 같은 경우는 오 등급 이하에서 지원 가능하고요. 스포츠의학과는 조금 그거보다는 보수적으로 조금 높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한체대는 사 등급에서 합격 사례를 보기가 어렵고요. 한남대 스포츠과학과 여기서 오 점 영 등급에서 지원은 가능한데 실기 종목이 보면 어떻죠? 굉장히 좀 쉽죠? 네, 쉬워 보이죠? 딱 봤을 때 쉬워 보이죠? 그래서 내신이 좀 타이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좋아하는 한서대 경호비서학과, 네, 오 점 영 등급 충분히 지원 가능하고요. 여기는 면접이 있습니다. 면접에 따라서, 면접에 따라서 내신이 거의 무의미해지는 구조입니다. 네, 한서대 레저해양스포츠학과 입결이 조금 낮은 면이 있기는 있습니다. 네, 한신대 특수체육학과 오 등급대는 마지노선으로 봐요. 작년에 실기 종목이 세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줄으면서 입결이 조금 올라갔었어요. 한번 볼까요? 네, 최저가 뭐 육 점 오, 육 점 일 이러다가 작년에 오 점 사팔로 올라갔는데 올해도 그에 준할 것 같은데 다만 올해는 만점 기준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바뀌는 과정에서 남학생 제멀은 조금 어려워졌는데 여학생 제멀과 여학생 이십미는 좀 쉬워졌다. 그래서 여학생들에게는 조금 유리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호서대 사회체육학과입니다. 작년에 복근 폐지하면서 학생들의 선택을 많이 받았어요. 재작년에 이백팔십칠 명 지원했는데 작년에 복근 폐지하면서 사백육십육 명이 지원했습니다. 입결이 어떻게 됐죠? 당연히 올라갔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될까요? 네, 올라갈 겁니다. 네.
요렇게 육 점 육, 칠 점 육칠 하다가 작년에 오 점 구이까지 올라갔습니다. 올해도 어, 그에 준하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오 등급에서 지원 가능한 수시 학교, 오, 육 등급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체대 입시는 실기 점수랑 뭐 수능이라든지 내신, 이 공부 점수가 합쳐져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수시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전에 시험을 봤죠. 내가 이 학년이라고 하면 일 학년 때 시험을 이미 봤죠. 근데 정시는 어떻죠? 시험을 하나도 안 봤습니다. 왜냐하면 수능 하루에 당락이 결정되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음, 수시는 이미 내 등급이 안 좋아요. 정시는 제가 아직 하지 않아서 그렇지 제가 하면은 잘할 수 있어요 라고 정시 파이터를 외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잘 냉정히 모의고사 점수를 살펴보시고 어, 내가 내신 오 등급인데 정시에서 지원하는 학교들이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학교들이다라고 한다면 현실적으로 수시에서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또 정시에서 뭐 숭실대라든지 뭐 명지대라든지 세종대라든지 한체대 사체라든지 정시에서만 자기가 좀 기회를 얻게 되는 학교들이 있어서 좀 정시 파이터가 될 수도 있지만, 아무튼 학교가 겹친다면 수시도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정시 파이터를 외친다면 진짜 파이팅을 해야죠. 정말 열심히 하는 경우에만 그거지, 그냥 단순히 지원 희망대학이 정시에서 좀 높다고 해서 그걸 주장하는 거는 조금 좀, 좀 치사하다, 조금 아쉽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간단하게 살펴본 오 등급, 육 등급대에서 지원 가능한 수시 실기전형 대학이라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